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지금 성령님을 환영합니다. 내 맘에 지금 찾아오셔서 말씀해 주세요. 주의 보혈 덮으사 깨끗하게 하시고 성령님의 능력으로 새롭게 하소서.
들어 하늘을 바라봅니다. 환한 미소로 나를 안으사 주의 빛 비추게 하소서.
만왕의 왕 되시고 우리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로부터 우리를 안전하게 지켜주신 은혜에 감사드리며 아름다운 꽃들과 화창한 봄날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찬양과 경배를 올려드립니다. 한 주간도 눈동자처럼 지키시고 이 시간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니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지금은 영상 예배를 드리지만 속히 교회 학교가 시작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한 주간 우리의 삶을 돌아봅니다. 말씀 순종하지 못한 죄, 형제와 이웃을 사랑하지 못한 우리의 허물을 용서하여 주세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하나님께서 선물로 주신 가정 안에서 부모님 말씀에 순종하며 부모님께 감사하는 소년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이제 순차적으로 학교 개학을 준비합니다. 우리 친구들 용기 잃지 않게 하시고 성령님께서 동행하시어 학업에 어려움이 없도록 도와주세요. 선생님과 친구들 우리 모두에게 담대한 믿음으로 오늘도 예배자로 승리하게 하옵소서. 이 시간 용기를 주시는 성령님이란 제목으로 전도사님 말씀 선포하실 때 성령의 충만하심과 갑절의 영감으로 하나님 말씀 잘 전할 수 있도록 입술에 권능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에게는 큰 은혜의 시간 되게 하옵소서. 소년부를 위하여 늘 수고하시는 전도사님, 영육이 강건케 하시며 가정 위에도 하나님의 크신 축복 내려주세요. 예배의 시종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영원한 우리의 친구 되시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그리운 이름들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나 지금은 비록 땅을 벗하며 살지라도 내 영혼 저 하늘을 디디며 사네. 내 주님 계신 눈물 없는 곳, 저 하늘에 숨겨둔 내 소망 있네.
보고픈 얼굴들 그리운 이름들 나 많이 생각나. 때론 가슴 터지도록 기다려지는 곳, 내 아버지 너른 품 날 맞으시는 저 하늘에 쌓아둔 내 소망 있네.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님 그 나라에 이를 때까지 순례의 걸음 멈추지 않으며 어떤 시련이 와도 나 두렵지 않네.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주와 함께 걷는 이 길에, 우리 함께 걷는 이 길에.
사랑하는 소년부 친구들, 이번 일주일도 모두 잘 보냈나요? 오늘은 우리가 말씀을 들어가기에 앞서서 전도사님이 간단한 질문 하나를 해볼게요. 여기 빈 컵이 하나가 있어요. 여기에 보기만 해도 시원한 사이다를 붓는다면 이 컵은 사이다가 들어간 컵이 되겠지요. 그럼 이 컵에 오렌지 주스를 붓는다면 뭘까요? 네, 간단해요. 오렌지 주스가 들어간 컵이죠. 또 콜라를 붓는다면 뭐죠? 네, 콜라가 들어간 컵이고, 마지막으로 포도주스를 붓는다면 포도주스가 든 컵이죠. 이처럼 컵에 어떤 음료를 붓는가에 따라 다르게 되지요. 오늘 말씀도 이러한 이야기를 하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 십구 절에는 아주 익숙한 이름이 나옵니다. 누구일까요? 그래요. 베드로와 요한이에요. 예수님의 제자였지요. 지난번에도 이야기했듯이 베드로는 예수님께서 잡히셨을 때 세 번이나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했다고 했어요. 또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달려 죽으실 때에 제자 요한 말고 다른 열 명의 제자는 도망쳤답니다. 어? 그런데 방금 전도사님이 다른 열 명이라고 했는데 이건 가룟 유다를 제외해서 총 열한 명을 말하는 것이랍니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은 삼십에 팔는 것으로 우리 친구들이 잘 알고 있을 거예요. 아무튼 예수님을 잡았던 사람들은 예수님 제자들의 모습을 보고선 비웃고 별로 대수롭지 않게 생각했어요. 겁쟁이로 보면서 손가락질하고 또 사람들이 무시했어요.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는 확 달라진 제자들의 이야기가 나오지요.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또 아픈 사람이 있으면 예수님처럼 고치기까지 했었어요. 사십 년 동안 걷지 못한 사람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걷게 했던 게 대표적이지요. 소년부 친구들, 어떻게 제자들이 이렇게 백팔십 도 달라진 걸까요?
그래요. 지난주에 성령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하셔서 가능했었다고 했지요. 겉으로 보는 모습은 전혀 달라지지 않았는데 그 안에는 성령님께서 함께 하시면서 믿음에 강한 확신이 생긴 것이지요. 베드로가 복음을 전하자 남자만 오천 명이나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러한 모습을 정말 싫어했던 사두개인들은 베드로와 요한을 산헤드린 공회로 부르고 옥에 가둬버린답니다. 감옥에서 너희가 무슨 권한으로 또 누구의 이름으로 이런 일을 하는 것이냐 물었답니다. 베드로는 조금 더 겁을 먹거나 움츠러들지 않고 담대하게 당신들이 죽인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 일을 하는 것이요 라고 했어요. 그리고 아주 중요한 말을 했는데요. 함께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을 읽어볼 겁니다. 우리 친구들 화면으로 보면서 우리 친구들도 소리 내서 읽어주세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아멘. 이러한 말을 듣고 당당한 베드로를 본 사두개인과 종교 지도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었어요. 확실히 이전과는 다른 모습에 서로 어떻게 하면 좋겠소? 위협해서 말하지 못하게 합시다. 이런 말을 했어요. 말을 마치고선 다시 베드로와 요한을 불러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말도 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도록 하여라 이렇게 했어요. 그러나 베드로와 요한은 결코 주눅들지 않고 더 담대하게 당신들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시오라고 했어요. 소년부 친구들, 오늘 이야기에서 우리가 배우고 알게 된 것은 무엇일까요? 하나는 확실한데요. 우리 친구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가득하다면 우리도 베드로와 요한처럼 복음을 담대하게 용기 있게 전할 수 있다는 것이에요. 베드로와 요한도 사실 목숨이 정말 위험해질 뻔했지만 성령님의 함께 하심이 강한 확신, 믿음으로 있었고 복음을 전하는데 더 강하고 힘있게 전할 수 있었다는 것이지요. 우리 친구들도 성령님으로 가득한 믿음의 사랑, 예수 그리스도의 귀한 제자들로 자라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합시다. 사랑과 은혜가 풍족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성령님의 함께하심으로 복음을 전했던 베드로와 요한을 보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아무런 힘이나 권위도 없이 연약한 존재였지만 강한 확신으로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하신 것을 배웠습니다. 우리 소년부 친구들과 선생님들, 저에게도 날마다 매 순간마다 성령님의 함께 하심으로 인해서 복음의 담대한 선포자, 예수님의 제자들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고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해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